엄마, 전 엄마 아들이 아니에요. 유전자 검사로 확인했어요. 43살 아들의 입에서 나온 이 한마디에 70평생 지켜온 비밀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보, 민수 요즘 좀 이상하지 않아? 영숙은 설거지를 하다 말고 남편 성철에게 물었다. 창밖으로 가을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었다. 무슨 소리야. 애가 워낙 바쁘잖아. 과장 승진하고 나서 회사 일이 많대. 성철은 신문을 넘기며 대수롭지 않게 답했다. 하지만 영숙의 불안은 가라앉지 않았다. 68 평생을 살며 터득한 모성 본능이 뭔가 잘못되고 있다고 속삭였다. 지난 석 달 동안 민수는 달라져 있었다. 주말마다 들르던 발걸음이 뜸해졌다. 전화를 해도 네, 아니요 로만 답했다. 영상통화를 하자는 제안은 늘 회사 일을 핑계로 거절했다. 결정타는 지난주 토요일 가족 모임이었다. 민수 부부와 손자 준호가 함께 왔는데 민수가 처음부터 끝까지 엄마 곁에 앉지 않았다. 준호야, 할머니한테 와봐. 용돈 줄게. 영숙이 손자를 부르자 민수가 재빨리 끼어들었다. 엄마, 괜찮아요. 애가 요즘 낯을 가려서. 내가 무슨 남이야? 할머니잖아. 그래도 오늘은 그냥 놔두세요. 민수의 목소리엔 날이 서 있었다. 영숙은 가슴이 철렁했다. 이건 단순히 바쁘거나 피곤해서가 아니었다. 뭔가 확실히 잘못되고 있었다. 더 이상했던 건 화장실에서 돌아오는 길이었다. 민수의 서류 가방이 소파에 반쯤 열려 있었다. 영숙의 시선이 무심코 그쪽으로 향했는데 파란 봉투 하나가 눈에 띄었다. 서울의료검사센터라는 글자가 보였다. 엄마, 민수가 황급히 달려와 가방을 덮었다. 그의 손이 떨리고 있었다. 왜 남의 가방을 봐요? 아니, 엄마가 그냥 지나가다가 됐어요. 앞으로 조심하세요. 그 순간 영숙은 아들의 눈을 봤다. 그 눈빛에는 차가움만이 아니라 원망 같은 것도 섞여 있었다. 마치 오랫동안 참아왔던 감정이 터져 나오려는 것처럼. 며느리 은희가 얼른 분위기를 바꾸려 했다. 어머님, 김치 더 드릴까요? 이번에 담근 거 맛있다고 하셨잖아요. 아니야, 됐어. 영숙은 더 이상 식사를 할 수 없었다. 목구멍으로 밥이 넘어가지 않았다. 민수는 끝까지 엄마 쪽을 거의 보지 않았다. 가족들이 돌아간 뒤 영숙은 혼자 설거지를 하며 울었다. 수도꼭지 소리에 묻혀 흐느끼는 소리가 남편에게 들리지 않기를 바라며. 내가 뭘 잘못한 걸까? 그로부터 일주일 뒤 운명의 택배가 도착했다. 택배요. 영숙은 베란다에서 빨래를 널다가 초인종 소리를 듣고 뛰어갔다. 택배기사가 얇은 서류 봉투를 내밀었다. 여기 사인이요. 발신일란에는 서울의료검사센터라고 적혀 있었다. 영숙의 심장이 덜컹 내려앉았다. 지난주에 민수 가방에서 본 바로 그 이름이었다. 잠깐만요. 이거 우리 집 맞나요? 네. 한영숙님 맞으시죠?
여기 주소 확인하세요. 분명 영숙 앞으로 온 것이었다. 손이 떨렸다. 자신은 어떤 검사도 받은 적이 없었다. 거실로 돌아와 소파에 앉았다. 한참을 망설이다가 봉투를 뜯었다. 안에는 깔끔하게 접힌 서류 한 장이 들어있었다. 유전자 검사 결과 보고서. 영숙의 손이 심하게 떨리기 시작했다. 페이지를 펼쳤다. 의학 용어들이 빼곡했지만 붉은 네모 안에 문장이 눈에 박혔다. 피검사자 1 한영숙여 68세. 피검사자 2 한민수남 43세. 관계 분석 생물학적 모자 관계. 일치율 0%. 결론 생물학적 친자 관계 아님. 쿵. 서류가 손에서 떨어졌다. 방이 빙글빙글 돌았다. 숨이 막혔다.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다. 이게 무슨. 영숙은 소파 팔걸이를 붙잡고 간신히 중심을 잡았다. 다시 서류를 집어들었다. 혹시 다른 사람의 결과가 잘못 온 건 아닐까. 하지만 이름은 분명했다. 한영수, 한민수. 검사 날짜는 석 달 전이었다. 민수가 이상하게 굴기 시작한 시기와 정확히 일치했다. 민수가 우리 몰래 검사를 한 거야. 영숙의 머릿속이 하얗게 비었다. 43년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갔다. 진통 끝에 아들을 품에 안았던 날, 첫돌 잔치, 유치원 입학식, 초등학교 운동회에서 1등 하던 날, 중학생이 돼서 반항하던 시절, 대학 합격증을 받아들고 웃던 얼굴, 결혼식에서 엄마, 사랑해요 라고 속삭이던 목소리. 다 거짓말이었어? 내가 엄마가 아니라고? 아니, 아니었다. 영숙은 알고 있었다. 진실을. 43년간 가슴속 깊이 묻어둔 그 비밀을. 휴대폰이 울렸다. 민수였다. 영숙은 떨리는 손으로 전화를 받았다. 엄마. 응. 서류 받으셨죠? 침묵. 제가 보낸 거예요. 이제 얘기해야 할 것 같아서요. 내일 오후에 갈게요. 엄마, 아빠 둘 다 계세요. 뚜. 전화가 끊겼다. 영숙은 휴대폰을 쥔 채 그대로 굳어버렸다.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다. 어떡하지, 어떡해. 다음 날 오후 3시. 민수가 혼자 왔다. 은희는요? 오늘은 저 혼자 와야 할 것 같아서요. 민수는 거실 한가운데 서서 부모를 번갈아 바라보았다. 성철은 상황을 파악하지 못한 채 어리둥절해했다. 무슨 일이야, 아들? 아빠. 민수가 가방에서 서류 한 장을 꺼냈다. 똑같은 유전자 검사 결과지였다. 이게 뭐냐? 성철이 서류를 받아들었다. 5초, 10초, 15초. 그의 얼굴이 점점 굳어갔다. 이게 무슨 소리야? 제가 석 달 전에 검사했어요. 엄마하고.
민수야, 이건 잘못된 거야. 검사를 다시 해봐야 해. 성철이 애써 침착함을 유지하려 했다. 하지만 손이 떨리고 있었다. 세 군데서 했어요, 아빠. 결과는 똑같았어요. 영숙은 소파에 앉은 채 고개를 숙이고 있었다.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왜 이런 검사를 한 거야? 성철이 물었다. 민수는 천천히 소파에 앉으며 입을 열었다. 어릴 때부터 느꼈어요. 뭘? 제가 다르다는 걸요. 민수의 목소리가 떨렸다. 눈물을 참으려 애쓰는 게 보였다. 초등학교 5학년 과학 시간이었어요. 혈액형 유전을 배웠죠. 선생님이 칠판에 표를 그렸어요. 성철과 영숙이 숨을 죽였다. 엄마는 A형, 아빠는 B형. 저는 O형이에요. 선생님이 설명했죠. A형과 B형 사이에서 O형이 나올 수도 있다고. 확률이 낮지만 가능하다고. 그럼 뭐가 문제야? 그때부터였어요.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한 게. 민수가 주먹을 쥐었다 폈다를 반복했다. 중학교 때는 외모 때문에 고민했어요. 키가 갑자기 컸거든요. 아빠는 168cm인데 전 184cm예요. 엄마 쪽 친척 중에도 큰 사람이 없었죠. 그건 외가 쪽 할아버지가 크셨잖아. 성철이 변명했다. 민수가 고개를 저었다. 그것뿐이 아니에요. 얼굴형도 손 모양도 발 크기도 다 달라요. 친구들이 놀렸어요. 너 입양아 아니냐고. 민수야. 그래도 참았어요. 사랑받고 있다고 느꼈으니까. 부모님이 날 아끼니까 그걸로 충분하다고 생각했어요. 민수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졌다. 근데 더 이상했던 건 취향이었어요. 우리 집에서 저만 책을 좋아했죠. 클래식 음악을 듣고 미술관을 다녔어요. 아빠는 운동을 좋아하고 엄마는 드라마를 보시잖아요. 그건 내 개성이잖아. 아니에요, 아빠. 저는 가족 중 누구와도 안 닮았어요. 성격도, 습관도, 심지어 웃는 방식도요. 거실에 무거운 침묵이 흘렀다. 결정적이었던 건 작년이에요. 은희가 임신했을 때 산부인과에서 유전 상담을 받았어요. 의사가 가족력을 물었죠. 민수가 영숙을 똑바로 바라봤다. 그때 깨달았어요. 전 우리 가족의 병력을 하나도 모른다는 걸. 제가 아이한테 뭘 물려줄지 모른다는 걸. 그래서 검사를 했어요. 민수야, 왜 나만 다른 거예요? 왜 내 혈액형이 이상한 거죠? 왜요, 엄마? 영숙이 고개를 들었다. 그녀의 눈은 빨갛게 충혈돼 있었다. 엄마, 제발 말씀해 주세요. 전 엄마 아들이 맞나요? 바로 그때 현관문이 열렸다. 며느리 은희가 들어왔다. 어머님, 저 왔어요. 은희야, 넌 왜? 민수가 놀라 일어섰다. 은희는 남편을 보며 조용히 말했다. 여보, 난 와야 했어. 이건 나도 관련된 일이니까. 무슨 소리야?
은희가 시부모님 앞에 공손히 앉았다. 어머님, 사실은 제가 민수 씨한테 검사를 권유한 사람이에요. 뭐? 민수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아내를 바라봤다. 왜 그랬어, 은희야? 준호 때문이었어요. 은희의 목소리가 떨렸다. 준호가 작년에 아토피가 심해졌잖아요. 소아과에서 알레르기 검사를 했는데 의사가 가족력을 자세히 물었어요. 부모, 조부모 모두요. 그래서? 근데 당신은 친가 쪽 병력을 거의 몰랐어요. 할머니가 뭐로 돌아가셨는지, 할아버지가 무슨 병이 있었는지. 일반적으로 손자 세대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 말이에요. 성철이 끼어들었다. 그건 우리 가족이 워낙 건강해서. 아니에요, 아버님. 은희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제 친구가 병원에서 유전 상담사로 일해요. 그 친구한테 물어봤더니 혈액형 조합이 이상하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무슨... A형과 B형 사이에서 O형이 나올 확률은 25%예요. 가능하죠. 근데 민수 씨 외모, 키, 취향, 모든 게 너무 달랐어요. 통계적으로 봤을 때 뭔가 이상하다고. 민수가 고개를 떨구었다. 그래서 내가 검사를 한 거구나. 미안해, 여보. 근데 알아야 했어. 준호를 위해서라도. 은희가 영숙을 바라봤다. 어머님, 전 어머님을 비난하려는 게 아니에요. 그냥 진실이 알고 싶었어요. 우리 아이를 위해서. 영숙의 입술이 파르르 떨렸다. 성철이 아내의 손을 잡았다. 여보, 이제 말해야 할 것 같아. 영숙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천천히 무너지는 목소리로 말하기 시작했다. 미안해. 다 엄마 잘못이야. 영숙은 부엌으로 가서 제일 높은 찬장을 열었다. 손을 뻗어 제일 안쪽에 있는 낡은 과자 통을 꺼냈다. 30년 넘게 그 자리에 있던 것이었다. 이게 뭐예요, 엄마? 통 안에는 오래된 수첩 하나와 노란 신문 조각, 그리고 색바랜 사진 한 장이 들어있었다. 앉아라, 민수야. 긴 이야기야. 영숙은 수첩을 펼쳤다. 첫 페이지에는 흐릿한 글씨로 1982년 5월 3일이라고 적혀 있었다. 78년이었어. 엄마가 27, 아빠가 30이었을 때. 결혼한 지 5년이 됐는데도 아이가 없었지. 성철이 아내를 놀란 눈으로 바라봤다. 이 이야기는 그도 처음 듣는 것이었다. 병원을 정말 많이 다녔어. 서울에 있는 유명한 데는 다 가봤어. 한의원도, 절도, 기도원도 갔어. 영숙의 목소리가 떨렸다. 근데 결론은 똑같았어. 엄마가 아이를 가질 수 없는 몸이라고. 나팔관이 막혀서 자연임신이 불가능하다고. 여보, 나한테 왜 말 안 했어? 성철이 아내의 손을 꼭 잡았다. 영숙이 고개를 저었다. 말할 수 없었어. 당신은 괜찮다고 했지만 시댁이 가만 안 뒀어. 매일 전화가 왔어. 아들 하나 못 낳는 며느리가 어디 있냐고. 어머니가 그랬어?
응. 친정까지 찾아가셨어. 우리 엄마한테 딸을 잘못 키웠다고 하셨어. 영숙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매일 울었어. 아침에 눈 뜨면 배를 쓰다듬으며 기도했어. 제발, 제발 아기를 주세요라고. 민수가 숨을 죽이고 들었다. 그때 친구 경희가 찾아왔어. 영숙이 사진을 꺼냈다. 젊은 여자가 웃고 있는 흑백 사진이었다. 경희는 내 고등학교 동창이었어. 착하고 예쁜 애였는데 26에 미혼모가 됐어. 미혼모요? 응. 남자친구가 있었는데 임신 소식을 듣자마자 도망갔어. 가족들한테도 쫓겨났어. 갈 곳이 없었지. 영숙이 수첩을 넘겼다. 거기엔 병원 영수증이 끼워져 있었다. 경희는 나한테 와서 울면서 부탁했어. 자기 대신 아이를 키워달라고. 자기는 도저히 키울 수 없다고. 그 아이가 너였어, 민수야. 거실이 조용해졌다. 벽시계 소리만 째깍거렸다. 경희가 아이를 낳은 건 1982년 5월 3일이었어. 작은 산부인과였어. 아기를 본 순간 난 알았어. 이 아이가 내 아들이라는 걸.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민수의 목소리가 떨렸다. 모르겠어. 운명이었을까? 그 작은 아기를 안는 순간 내 가슴이 뛰었어. 이 아이는 내 거야 라는 확신이 들었어. 영숙이 성철을 바라봤다. 여보, 미안해. 당신한테 거짓말했어. 임신했다고. 뭐, 시골 친정에 가서 조리하겠다고 했지. 석 달 동안. 사실은 경희네 집에서 아기를 돌보고 있었어. 성철이 벌떡 일어섰다. 그럼 나는 43년 동안 몰랐다는 거야? 미안해, 여보. 말할 수 없었어. 당신이 알면 상처받을 것 같았어. 내가 상처를 받아? 성철의 목소리가 커졌다. 당신이 나를 믿지 못한 거잖아. 43년 동안 거짓말한 거잖아. 아빠. 민수가 아버지를 말렸다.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제 진짜 엄마는 어디 있어요? 영숙이 고개를 떨구었다. 경희는 너를 내게 준 다음 해에 세상을 떠났어. 뭐라고요? 교통사고였어. 너를 한 번만 보게 해달라고 멀리서라도 좋다고 부탁하던 참이었는데. 영숙이 흐느꼈다. 마지막 병원에서 경희가 말했어. 영숙아, 내 아들 잘 부탁해. 넌 나보다 훨씬 좋은 엄마가 될 거야 라고. 민수가 사진을 집어 들었다. 젊은 여자의 얼굴을 뚫어져라 바라봤다. 이 사람이 내 친엄마라고요? 응, 경희였어. 김경희. 아버지는요? 제 친아버지는 누구예요? 그건 경희도 끝까지 말 안 했어. 그 사람 얘기만 나오면 울기만 했어. 민수가 사진을 내려놓았다. 손이 떨리고 있었다. 그럼 전전 누구예요?
한민수가 맞긴 한 거예요? 넌 내 아들이야. 영숙이 민수의 손을 잡으려 했지만 민수가 뿌리쳤다. 아니에요. 전 어머니 아들이 아니잖아요. 생물학적으로. 민수야, 나가게 해주세요. 지금 머리가 너무 복잡해요. 민수가 일어서서 현관으로 향했다. 은희가 따라 나서려 했지만 민수가 손을 저었다. 혼자 있고 싶어요. 문이 쾅 닫혔다. 거실에 남은 세 사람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일주일이 지났다. 민수는 전화도 받지 않았다. 은희가 대신 연락을 해왔다. 어머님, 민수 씨가 요즘 밤마다 술을 마셔요. 회사도 제대로 안 가고요. 우리가 가볼까? 아니요. 지금은 혼자 있고 싶대요. 조금만 시간을 주세요. 하지만 이틀 뒤 민수가 전화를 걸어왔다. 엄마, 물어볼 게 있어요. 응, 민수야. 제 친아버지에 대해 아는 거 없어요? 이름이라도? 영숙은 한참을 망설이다 대답했다. 경희 수첩에 이니셜만 적혀 있었어. K, J, H 라고. 나이는요? 경희보다 4살 많았대. 그러니까 지금은 72살쯤? 무슨 일 하는 사람이었어요? 대학생이었대. 서울대 법대. 민수가 전화를 끊은 뒤 영숙은 불안에 떨었다. 민수가 친아버지를 찾으려는 게 분명했다. 사흘 뒤 민수가 다시 왔다. 이번엔 노트북을 들고. 엄마, 이 사람 맞아요? 화면에는 초로의 남자 사진이 있었다. 김정호, 서울모 법률사무소 대표 변호사. 모르겠어, 민수야. 경희 사진밖에 없어. 나이가 맞고 이니셜이 맞고 서울대 법대 출신이에요. 이 사람일 확률이 높아요. 설마 찾아갈 생각은 아니겠지? 민수가 노트북을 닫았다. 43년 동안 몰랐어요. 자기 아들이 있다는 것도. 만날 권리는 있잖아요. 민수야, 그 사람한테도 가족이 있어. 갑자기 나타나면. 전 진실이 알고 싶어요. 제가 누구인지. 이틀 뒤 민수는 그 법률사무소를 찾아갔다. 리셉션에서 면회를 신청했지만 거절당했다. 죄송합니다만 변호사님은 예약 없이는 만나실 수 없습니다. 제 아버지일 수도 있는 분이에요. 리셉셔니스트가 당황스러운 표정을 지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10분 뒤 중년의 여자가 나왔다. 김정호 변호사의 아내였다. 무슨 말씀이십니까? 저는 한민수라고 합니다. 1982년생이고요. 제 생모가 김경희라는 분인데 생부가 김정호 변호사님일 가능성이 있어서. 여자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경희? 김경희? 아시는 분이세요? 여자가 주변을 둘러보더니 민수를 작은 상담실로 데려갔다. 당신이 그 아이라는 거예요? 그 아이요? 남편이 대학 때 사귀던 여자가 있었어요. 결혼 전에 헤어졌다고 들었는데. 민수의 심장이 빠르게 뛰었다. 혹시 그분이 임신했다는 얘기 못 들으셨어요? 아니요.
전혀. 여자가 민수를 위아래로 훑어봤다. 닮았네요. 남편 젊었을 때랑. 그럼 제 아버지가 맞는 건가요? 유전자 검사를 해봐야죠. 일주일 뒤 유전자 검사 결과가 나왔다. 생물학적 친자관계 일치율 99.9%. 김정우 변호사가 민수를 따로 불렀다. 고급 레스토랑이었다. 미안하네. 난 전혀 몰랐어. 60대 중반의 남자는 침착했지만 눈빛에 혼란이 역력했다. 경희가 임신했다는 말도 안 했어. 알았더라면 어떻게 하셨을 것 같으세요? 김정호가 잠시 침묵했다. 모르겠네. 그때 난 가난한 대학생이었고 집안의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었어. 솔직히 도망갔을지도 몰라. 적어도 정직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전 뭘 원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진실이 알고 싶었을 뿐이에요. 알겠네. 근데 한 가지 부탁이 있어. 뭡니까? 내 가족들한테는 비밀로 해줄 수 있겠나? 특히 내 아이들한테. 민수가 움찔했다. 제 형제자매가 있다는 건가요? 딸 둘이 있어. 지금 39, 33이야. 그 사람들은 제 존재를 모르는 거죠. 그래. 알 필요도 없고. 민수가 잔을 내려놓았다. 전 당신 가족을 파괴하고 싶지 않아요. 근데 저도 제 정체성을 알 권리가 있어요. 물론이지. 그래서 이렇게 만났잖나. 호적은요? 김정호의 얼굴이 굳어졌다. 무슨 말인가? 전 법적으로 한민수예요. 한영숙, 한성철의 아들로 등록돼 있어요. 근데 생물학적으로는 김정호의 아들이죠. 그건 복잡한 문제야. 복잡하다고 덮을 수 있는 문제인가요? 김정호가 한숨을 쉬었다. 자네가 원한다면 법적으로 친자 관계를 인정할 수 있어. 근데 그렇게 되면 내 가족들이 알게 돼. 상속 문제도 생기고. 전 돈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알아. 근데 법은 그렇게 작동하지 않아. 친자관계가 인정되면 자네도 내 법적 상속인이 되는 거야. 민수는 집에 돌아와 은희에게 모든 걸 털어놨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 당신이 결정해야죠. 근데 한 가지는 생각해봐요. 뭔데? 어머님. 한영숙 어머님 말이에요. 민수가 고개를 떨구었다. 엄마는 43년 동안 날 키웠어. 밤낮으로. 그렇죠. 그분이 진짜 엄마 아닐까요? 민수는 며칠간 고민했다. 김정우 변호사는 조용히 기다렸다. 그리고 일요일 아침 민수는 결정을 내렸다. 부모님 집으로 향했다. 초인종을 누르자 영숙이 문을 열었다. 놀란 얼굴이었다. 민수야?
엄마. 민수는 현관에 서서 한참을 엄마를 바라봤다. 백발이 늘었다. 주름도 깊어졌다. 지난 몇 주간 얼마나 고생했을지 눈에 보였다. 들어오렴. 거실에는 아버지 성철도 있었다. 민수를 보자 벌떡 일어섰다. 아들. 아빠. 세 사람이 소파에 마주 앉았다. 민수가 먼저 입을 열었다. 친아버지를 찾았어요. 영숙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누구니? 변호사예요. 서울에서 법률사무소를 운영하고 있어요. 유전자 검사도 했어요. 맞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니? 민수가 가방에서 서류 봉투를 꺼냈다. 친자관계 확인 서류였다. 이걸 제출하면 법적으로도 제가 그분 아들이 돼요. 상속권도 생기고요. 성철이 숨을 들이켰다. 근데 이렇게 하면 지금까지의 가족 관계는 어떻게 되는 거야? 법적으로는 복잡해져요. 양부모와 생부모가 동시에 존재하는 케이스가 되는 거죠. 영숙이 눈물을 닦았다. 민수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 엄마는 이해할 수 있어. 정말요? 응. 너한테 진짜 부모를 알 권리가 있어. 엄마가 숨긴 게 잘못이었어. 민수가 고개를 저었다. 아니에요, 엄마. 그리고 그는 서류를 천천히 찢기 시작했다. 찌. 종이가 찢어지는 소리가 조용한 거실에 울렸다. 민수야, 그게 뭐 하는 짓이야? 성철이 놀라 소리쳤다. 저는 이미 알아요. 제 부모가 누구인지. 민수가 영숙의 손을 잡았다. 유전자 검사를 하고 결과를 받았을 때 전 배신감을 느꼈어요. 제 인생이 거짓말이었다고 생각했죠. 민수야. 근데 지난 몇 주 동안 많은 생각을 했어요. 기억을 되짚어봤죠. 민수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제가 5살 때 맹장염으로 응급실에 간 거 기억나세요? 그럼. 엄마가 너를 업고 뛰어갔지. 한겨울이었어요. 새벽 2시. 엄마는 맨발로 뛰었어요. 신발 신을 시간도 없었다고. 영숙이 흐느끼기 시작했다. 중학교 때 제가 왕따 당했을 때 엄마가 매일 도시락을 싸주셨죠. 메모를 넣어서 민수야, 힘내. 엄마가 응원해라고. 당연한 거였어. 고3 때 제가 수능 망쳤을 때요. 엄마는 울지 않으셨어요. 대신 괜찮아, 재수하면 되지라고 하셨죠. 근데 나중에 알았어요. 엄마가 밤마다 몰래 우셨다는 거. 민수가 영숙을 꼭 안았다. 대학 등록금 마련하려고 새벽 청소 일하신 거, 손이 트고 허리 아파도 내색 안 하신 거, 제가 다 봤어요.
민수야, 결혼할 때 엄마가 준 돈, 그게 평생 모은 전 재산이었다는 거 나중에 아빠한테 들었어요. 성철도 눈물을 흘렸다. 엄마, 이제야 알겠어요. 민수가 영숙의 얼굴을 두 손으로 감쌌다. DNA보다 중요한 건 마음이에요. 피는 거짓말할 수 있지만 사랑은 거짓말하지 않아요. 민수야, 43년 동안 저를 키운 건 유전자가 아니에요. 사랑이었어요. 엄마의 사랑. 세 사람은 서로를 끌어안고 울었다. 오랫동안. 밖에서 햇살이 환하게 비쳤다. 거실 바닥에 흩어진 서류 조각들이 빛을 받아 반짝였다. 아빠. 민수가 성철을 바라봤다. 아빠도 미안했어요. 몰랐다고 화내서. 아니야, 아들. 아빠가 이해 못한 거야. 아빠는 평생 저를 친자식처럼 키우셨어요. 아니, 친자식 이상으로. 너는 내 아들이야. 피가 섞였든 안 섞였든. 민수가 고개를 끄덕였다. 김정우 변호사님한테 전화할 거예요. 법적 절차는 하지 않겠다고. 정말 괜찮겠니? 네. 전 이미 아버지가 있으니까요. 성철이 아들을 꼭 안았다. 고맙다, 아들. 은희가 아기 준호를 데리고 왔다. 할머니. 준호가 영숙에게 달려갔다. 영숙은 손자를 안으며 웃었다. 진짜 웃음이었다. 우리 준호, 할머니가 보고 싶었어. 할머니, 울었어요? 아니야. 할머니는 행복해서 웃고 있는 거야. 준호가 영숙의 눈물을 닦아줬다. 그럼 왜 눈물이 나요? 행복해도 눈물이 나는 거야, 우리 준호. 민수가 아내와 아들, 그리고 부모님을 바라봤다. 이것이 가족이었다. 유전자 검사지가 증명할 수 없는, 하지만 그 무엇보다 강한 유대. 엄마, 아빠. 응? 사랑해요. 평생. 우리도 사랑한다, 아들. 검사지는 찢겨졌지만 남은 건 43년의 사랑과 눈물로 맺어진 진짜 가족이었다. 가족이란 무엇일까요? 피로 맺어진 관계일까요? 아니면 마음으로 맺어진 관계일까요? 한영숙 씨는 43년간 비밀을 지켰습니다. 그 무게가 얼마나 무거웠을까요? 하지만 그 비밀 뒤에는 한 아이를 향한 순수한 사랑이 있었습니다. 민수 씨는 진실을 알고 방황했지만 결국 깨달았습니다. 자신을 키운 건 DNA가 아니라 사랑이었다는 것을. 여러분의 가족은 어떤가요? 혈연으로 맺어졌든 인연으로 맺어졌든 가장 중요한 건 서로를 향한 마음이 아닐까요? 오늘 가족들에게 전화 한 통 해보는 건 어떨까요? 사랑해요 라는 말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